중국 쪽과 우리 지역, 그리고 흔히 말하는 대륙 세력 간의 묘한 관계가 있거든요. 한편에서는 늘 경쟁 관계가 되고요. 한편에서는 협력 우호 관계가 되는데, 만약에 서북쪽 지역에 지금으로 말하는 러시아 세력이 강대해지고 이 북쪽 세력이 중국 쪽을 위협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중국 세력과 우리는 같이 우호 관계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당연히 동아시아의 패권을 놓고, 그리고 중국의 입장에서는 전통적인 중화 사상에 입각해서 한반도 세력을 늘 주변부 세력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이게 역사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늘 저항을 해왔고요. 그런데 현재 한민족은 분단이 됐거든요. 분단이 된데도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중에는 중국도 상당히 작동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어요. 한민족의 분단에 중국은 전혀 관여한 것이 없다. 전혀 그렇지가 않죠. 어떤 면에서는 결정적으로 한민족의 분단, 통일을 방해한 것은 중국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